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정말 심한 향이 나요 그가 근데 어디가 뭐 빨간색이 어디 있다는 거야? 왜? 어, 디만나 메라. 아, 와이트 선셋. 아, 선셋. 선셋. 3 0 이야. 예. 물어 빠진듯이요. I didn't know u feel sunset. Oh, it's good. 와, wow. 여기서 여기가 왜 빨간 해변이냐면 선셋, 선셋일 때 굉장히 아름답다고 해요. 네, 그래서 지금 좋은 자리를 맡고 어, 쉴 예정입니다. Is it gratis? I don't know. Payar, payar. Pretty... You guys go swim. Yeah. Oh, it's cool for swimming. Let's play. No. You guys going to swim? Yeah. Okay. okay. come on. Let's go. <laughs> 편안하게 쉬면서 촬영도 많이 하고 그래야겠어요. 여기서 가방을 놓으면 될것 같습니다. 네, 네. 비디오 비디오. 야. 서핑하는 곳으로 유명한 것 같아요 파도도 굉장히 멋있게 잘 치고 근데 드론으로 그 서핑하는 걸 굉장히 멋있게 찍으려고 했는데 배터리가 없어요 네, 오늘 아침에 묵었던 굉장히 먼 호스텔 시골 같은 데서 아침에 전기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충전을 못 했습니다 네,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떠나고 있고요 이제 다른 다른 장소에 가서 할것 같아요 플라우메라 플라우 반타이메라에서 충분히 쉬었습니까? 네요 맞습니다. 어떠, 어떠셨습니까? 선베드에 <laughs> 가만히 누워서 바다를 바라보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. 신이 서핑하러 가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? 네 알고 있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<laughs> 그냥 가만히 있지. <laughs> 제가 드론을 띄우고 신을 찾았는데 신이 갑자기 드론을 보더니. 자기에게로 오라며. <laughs> 생각에는 스탑장 걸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얼마나 잘 타는지 <laughs> 넘어지는 것만 봤습니다. <laughs> 진짜 짐신 어디 에 있습니까? 몰라요. 우리 신 저는 신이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우리 신 치명적인 매력을 우리 가지고 있죠 신. <laughs> 맞는 이불 마지막 날이고요 마지막 호텔에 왔습니다. 이렇게 대접을 받는 기분이 드네요. 아, 맛있다. 역시 주스. 여러분, 지금 비 오고 있어요. 비가 정말 오랜만에 오는데요. 마지막 날, 마지막 날, 비가 오네요. 식당 되게 뭐, 맛있는 거 많을 것 같아요. 저는 과일을 집중 공략하겠습니다. 과일 부아 부아 이모씨 이모씨 오케이 I will try 어 야무야무 모스키 u i t o 데랄랄 모스quito 오 아세 아세 a 어서 first 여러분 잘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짐을 정리하겠습니다 뿅오 아티아티 오 is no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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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od 오 closer he's licking the camera Yeah. He was, really? oh, yeah. Oh, oh, oh. <laughs> he was licking my GoPro. <laughs> can you can you try? Yeah. yeah. Oh. Oh, oh, it's a very healthy um, bag, you know. Oh. <laughs> he wants to go. Oh. Oh. <laughs> it's <laughs> not makan. <laughs> oh. <laughs>